오늘 본문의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이제 우리가 그 익히 아는 내용입니다. 뭐 이야기가 주는 어떤 재미도 있고 또 교훈이 있어서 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어, 이야기죠. 어, 간단하게 이 내용을 잠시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블레셋이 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의 진영인 이제 소고라는 지역으로 이제 군대를 끌고 왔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이스라엘 입장에서 방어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방어를 해야 되니 이제 군대를 모아서 이제, 이제 블레셋에게 갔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블레셋과 이제 이스라엘은 이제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제 서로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블레셋 진영에서 이제 골리앗이라는 이제 인물이 이제 나와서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싸움을 걸어온 겁니다. 너희 중에서 한 명이 나와서 나와 붙자, 이렇게 싸움을 걸어온 것이죠. 그런데 이 골리앗은 이제 키만 해도 이제 성경에 보면 여섯 규빗 한 뼘, 즉 삼 미터가 약간 안 되는 이제 그런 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풍채를 갖고 있죠. 그러니 이스라엘 군인 중에서 이제 그 누구도 선뜻 싸우러 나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다윗이 등장하는데요. 이제 다윗이 이 당시 전쟁을 참석한 이유는 이제 아버지의 심부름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어, 너의 그 세 명의 형, 형이 이제 전쟁에 참여했으니 가서 이 음식을 전달해주고 좀 무사한지 한번 안위를 살펴보고 와라. 이제 그 심부름 때문에 다윗이 이제 전쟁에 이제 간 것이죠. 아, 그런데 이 보통 사람들은 전, 전쟁 중에 지금 군인 진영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제 어떻게 이 진영에 들어갈 수 있었냐면 아마 그 사울 왕의 어, 아주 대단한 신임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전쟁에 이 진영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오늘 보면 바로 전 십육 장을 보면은 어, 사울이 이제 악령에게 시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그런 악령에 시달리고 있었을 때 이제 다윗이 와서 이제 그 소고, 소금을, 수금을 타니 이제 악령이 떠나가는 이제 그래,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 다윗은 사울 왕의 굉장히 이쁨을 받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배경 때문에 이제 다윗이 이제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 이스라엘 군인 진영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음, 그렇게 이제 다윗이 이 진영으로 왔다가 어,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무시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어, 이제 결국 이제 골리앗과 싸워서 다윗이 이기게 되는 이제 그런 내용이죠. 어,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방법을 좀 잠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이 다윗과 골리앗이 각각 이제 무엇을 상징하는지 좀 살펴보면요. 우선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네, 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골리앗과 이스라엘의 상황이 나오고 있죠. 이스라엘이 골리앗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도 나가서 싸우려 하지를 않죠.
그런데 사실 어, 이러한 모습이 아주 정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존재가 자신의 앞에 있으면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떨리는 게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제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런 일반적인 상황 속에서 다윗은 담대하게 그 골리앗 앞으로 나아갑니다. 아, 왜냐하면은 다윗은 조금 남들과는 다른 시선과 어, 남들과는 좀 다른 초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이제 골리앗을 칭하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렇게 다윗이 말을 합니다. 어, 말씀을 잘 보시면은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을 가리킬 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군대라고 말을 합니다. 어, 그러니 이제 이스라엘은 단순히 군대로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군인은 하나님의 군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이 오늘 본문에서 이 하나님의 군대라는 표현은 유일하게 이 다윗만 사용하고 있는 이제 그런 표현입니다. 다윗 외에 그 누구도 이 표현을 사용하지도 않고 어, 이러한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데 유일하게 다윗만 어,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다라는 그러한 정체성을 유일하게 이제 다윗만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 전쟁 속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참 왕으로 섬기고 있는 이제 그런 구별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바로 다윗인 겁니다. 어, 그러니 다윗이 보기에 지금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모욕한 것은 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걸로 보였고, 이제 그것은 결국에 어, 하나님, 하나님을 모욕한 것이니 다윗 입장에서 화가 난 것입니다. 어, 이처럼 다윗은 어, 오늘 본문에서 이 전쟁 속에서 유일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찾지 않지만 어, 유일하게 하나님을 찾는 그런 구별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이 다윗입니다. 어, 그리고 이 모습은 이 세상 속에서 이제 구별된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신자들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란 어떤 사람들이냐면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어, 남들과는 다른 정체성을 품은 그런 구별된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에서 구별되었냐면 이 세상의 여러 이제 우상들과 그런 우상들에게서 구별되어 오직 예수님만을, 오직 하나님만을 이제 왕으로 두며 사는 사람, 이제 그렇게 구별된 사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죠. 그렇다면 이 골리앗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이 세상의 여러 우상들을 이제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사십삼 절에 보면요, 이제 골리앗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어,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자신의 신들의 이름으로, 즉 그 우상들의 힘으로 이 전쟁에 나오고 있습니다. 즉 골리앗은 이 세상의 많은 그 우상들을 상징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골리앗이 그 하나님을 그리고 다윗을 적대시하는 겁니다. 이 우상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이 우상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세상의 그 어떤 우상도 하나님을 호의적으로 받아들이는 우상은 없습니다. 모든 우상은 이 골리앗과 같이 하나님을 적대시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돌아보면 그러하죠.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섬기는 우상들이 하나씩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자신의 우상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자신의 우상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이, 어떤 사람은 이제 사랑이라는 어떤 감정이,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나라는 존재 자체가 우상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모든 우상들은 다 달라 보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을 내 안에서 쫓아내려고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노력합니다. 그것도 어, 얼마나 하나님 적대시하냐면은 하나님을 내 안에서 아예 없애고 싶어 합니다. 우리 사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이 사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골리앗이 다윗을 어, 완전히 이제 죽여서 없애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없애고 싶은 겁니다. 어, 이처럼 우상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란 존재를 점차 없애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 절대 그 어떤 우상이라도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내 안에 우상들을 섬기는 순간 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내 안에 우선시 되어서 첫 번째가 되는 순간 결국 우리는 어, 시간이 가면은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어, 우리는 그러한 우상들을 섬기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만을 우선시 두는 사람들, 그렇게 이제 구별된 사람들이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렇다면 우리 신자들은 어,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좀 어떻게 구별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내 안에 우상들을 쫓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은 어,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 상황은 지금 전쟁 중입니다. 전쟁. 그러니 이제 보통 전쟁에서 이제 승리하는 방법은 뭐냐면 좋은 무기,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는 게 이제 승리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예전에 주몽이라는 드라마 기억하시면요, 주몽이라는 드라마 보면 이제 모팔모라는 대장장이가 나오죠. 거기 모팔모가 이제 드라마 거의 끝날 때까지 계속 연구하는 게 바로 이제 강철검입니다. 이 강철검을 만들어야지 우리 주몽 왕자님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으니까 드라마 끝나는 내내 그 강철검만 만나, 만들다 끝납니다. 근데 이처럼 전쟁이라는 것은 좋은 무기, 이제 좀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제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골리앗을 보면요, 처음부터 이제 방패를 들고 있는 부하들과 함께 전쟁에 나옵니다. 사십일 절 말씀 보시면, 네, 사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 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방패를 든 사람들과 나오고요. 또 이 골리앗이 갖고 있는 무기는 이렇습니다. 또 오 절부터 한번 볼까요? 오 절부터 보시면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이 오천 세겔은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겁고 되게 튼튼한 갑옷이죠. 그리고 이제 그의 다리에는 놋 갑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칠 절 말씀 보시면 그 창 자루는 베를 채 갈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이 육백 세겔은 이제 칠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칠 킬로그램. 그리고 이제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이처럼 골리앗은 이제 완벽하게, 아주 완벽하게 이제 무기를 갖춰서 나옵니다. 어, 즉 골리앗은 지극히 인간적인 힘과 인간적인 능력을 의지해서 전쟁에 나온 것이죠. 아, 반면에 다윗은, 어, 이러한 무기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가, 전쟁이, 전투가 끝난 다음에 성경은 이 다윗을 가리켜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 오십 절 말씀 보시면요. 네, 오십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인 칼이 다윗에게는 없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 그렇다면은 다윗에게는 무엇이 있었냐면, 어, 하나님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사십오 절 말씀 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어, 너는 지극히 칼이라는 그런 인간적인 무기로 나와 싸우려 하지만 나는 하나님으로, 나는 하나님으로 너와 싸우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와 같이 세상과 그리스도인은 의지하는 대상이 다릅니다. 세상은 인간적인 힘과 인간적인 능력을 의지하고 그것들을 앞세우지만 우리는 오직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방패 되시고 우리의 무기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보면은, 어, 요즘에 이제 무엇을 말할 때마다, 어, 언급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인권이라는 단어죠. 뭐 동성애나 낙태 같은 것도 사람들은 어, 동성애가 좋은 거다, 낙태가 합법이 돼야 된다 하면서 꼭 말을 하는 게 바로 인권입니다. 인권. 어, 동성애를, 동성애를 그 좋은 걸로 봐야지 그들의 인권이 존중된다. 그리고 낙태를 허용이 돼야지 그 사람들의 인권이 존중된다. 늘 인권을 들먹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심각한 것 중 하나가 제가 이제 우리 중고등부 보면서 더 느끼는 건데, 어, 요즘에 뭐 남성이 여성을 혐오하고 여성이 남성을 혐오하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요즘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성이 여성을 혐오하면서 말을 하는 거는 남성 인권이고요. 또 여성이 남성을 혐오하면서 말을 하는 거는 여성 인권입니다. 어, 이처럼 세상은 인권, 즉 인간이 중심이 되어서 살아내려고 합니다. 골리앗이 인간적인 힘을 의지하여 나왔듯이 이 세상의 많은 우상들은 늘 사람이 중심입니다. 어, 우리는 그 속에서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힘, 그것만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은 인본주의지만 우리는 신본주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어떤 상황 속에서 내 혈기와 내 감정과 내 뜻으로 그 상황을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나의 모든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하나님이라는 그 가치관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온전히 온전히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절대 그 구별된 인생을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구별된 인생을 살아가야 할까요? 왜 우리는 굳이 이제 그런 선택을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세상에서 드러내는 게 다르기에 그렇습니다. 어, 다윗은 이제 골리앗과 전투를 할 때 이제 골리앗한테 이렇게 어, 말을 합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두 절 말씀인데 어, 제가 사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내가 이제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또 사십칠 절에 보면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사십칠 절 함께 읽어볼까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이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어, 구원하신 힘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 이것을 내가 보여주겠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은 전투를 통해서 단순히 승리하고 단순히 이기는 게 이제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자신의 전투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온전히 드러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골리앗을 통해 모욕당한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온전히 드러나고 어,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선포되기 원하고 있죠. 좀 다르게 말하면 어, 다윗은 지금 이 전투를 통하여서 복음, 복음을 드러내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라는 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인간적인 사상과 인간적인 가치관으로는 드러나지 않기에 다윗은 이제 칼을 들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는 이 세상에 좀 드러내고자, 드러내고 싶은 게 다르기에 그런 겁니다. 세상은 어, 자신들의 삶을 통하여서 내 이름이 드러나고 어, 자신의 영광이 드러나고 나의 유익이 드러나기를 바라지만 아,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복음, 오직 복음이 드러나기 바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라는 게 참 특이한 게 뭐냐면 아무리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방법이라 할지라도 인간적인 사상과 가치관으로는, 그리고 인간적인 태도로는 절대 이 복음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제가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어떤 청년 한 명이 저한테 이제 무슨 얘기를 하다가 저한테 강사님, 저는 친구들이랑 있을 때 술을 마셔요, 이렇게 말을 너무 당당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아, 왜 그러냐고, 왜 그렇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어, 이게 교회를 다닌다고 술을 안 마시니까 사람들이, 친구들이 혹시 교회를 안 좋게 볼까봐 저는 술을 마셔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너는 친구 실망 안 시키려고 하나님을 실망시켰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넘어갔었는데, 근데 그 친구가 그러한 선택을 한다, 어, 한다고 과연 그 친구들이 교회를 좋게 볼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복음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나의 방법, 어떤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좀 그렇게 구별된 삶, 신자다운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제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이제 이러한 말을 했죠. 우리 고린도전서 구 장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아멘.
이처럼 우리는 나의 삶을 통하여서 다른 것을 좀 드러내기 소망해야 됩니다. 나의 영광은 안 드러날지언정 복음은 드러나고, 내 자존심은 좀 상할지언정 복음이 심겨지기를 우리는 그것을 늘 소망해야 됩니다. 그게 진짜 남들과는 좀 구별된 인생이죠. 물론 그러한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참 힘이 들고 좀 어려울 것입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때로는 뭐 지칠 때가 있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 복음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환경은 바뀌지 않고 우리의 환경은 여전히 그대로일 수도 있고요. 또 이 복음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이 복음을 선택할 때 여러 가지 질책과 조롱과 멸시가 따라오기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복음을 위한, 그 하나님을 위한 선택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어떤 환경을 바꿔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이 복음을 위해서 구별된 선택을 하시니 하니 하나님께서 갑자기 뭐 골리앗을 약하게 만들어 놓는다거나 뭐 골리앗이 도망을 갔거나 뭐 다윗에게 좋은 무기가 생겼거나 뭐 그런 게 아닙니다. 골리앗은 여전히 두려운 존재로 서 있었고요. 골리앗은 영어, 여전히 강대한 적이었습니다. 어, 우리도 하나님을 위하여서 구별되어 산다 해도 세상은 여전히 두렵다는 것입니다. 원수는 여전히 원수 같고 힘들고 괴로운 상황은 여전히 내 앞에 놓여 있고 삶의 문제는 여전히 나를 위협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인생을 좀 구별되기 힘쓴다 하더라도 나의 고난과 역경은 그대로 어, 나를 어렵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윗이 어, 내가 골리앗과 싸우겠다, 골리앗에게 나아가겠다 이렇게 말을 할 때 어, 사람들의 반응은 이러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제 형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에게 보면서 화를 내고 있죠. 또한 사울 왕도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삼십삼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 다윗을 무시하고 질책합니다. 누구 하나, 누구 하나 용기를 주는 사람이 없고 너의 그런 생각은 잘못된 거라며 다윗을 질책합니다.
어, 그리고 그러한 질책이 다윗을 위한 거고 어, 다윗을 살리는 길이라 이렇게 여겼겠죠. 우리도 그럴 겁니다. 복음, 어, 그것을 감당하기 위하여 나의 삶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면은 늘 따라오는 것은 멸시와 조롱과 질책입니다. 왜 그러냐며 그것은 옳은 길이 아니라며 옳은 선택이 아니라며 이렇게 무시를 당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더 속상한 것은 뭐냐면 나를 질책하고 나를 어, 조롱하는 게 사람들은 옳은 줄 안다는 겁니다. 자신이 틀렸다 여기지 않고 복음이 틀렸다 여깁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어, 우리는 복음을 선택하는 삶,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니, 그러니 이 길은 참 힘이 듭니다. 예수님도 그러하셨죠. 오늘 다윗이 이제 홀로 골리앗을 감당하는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홀로 이 세상의 죄를 감당하는 그 모습을 예표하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뭐 고통이 덜하거나 매를 덜 맞으시거나 뭐 피를 덜 흘리시거나 뭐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은 그대로 예수님을 그 고통에 몰아놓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았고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기까지 했죠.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끝까지 구별된 존재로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자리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은 그 좁은 길이, 그 좁은 선택이 참된 길이고 승리의 길이며 생명의 길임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한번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이 복음, 이 복음을 위한 선택이 힘이 드는 좁은 길이지만 그 길만이 참된 길이며 화평의 길이며 승리의 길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실을 결국에는 온 천하 만민에 결국엔 다 드러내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그 다윗이 그 복음을 위한 딱 선택을 하자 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요. 우리 오십일 절 말씀, 우리 마지막 말씀인데 같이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네. 블레셋 사람들, 그 의기양양하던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을 가기 시작합니다. 유일하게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나아온 다윗을 하나님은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를 통하여서 온전히 승리를 어, 승리하게 하신 것이죠. 어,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복음을 위해서 구별된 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높이시고 이 길이 옳은 길이고 진짜 생명의 길임을, 이 길이 옳은 선택이었음을 반드시 반드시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소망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좀 구별되어 복음을 선택하는 그 좁디좁은 길을 우리는 늘 걸어가야 됩니다. 혹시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 유명하신 선교사님이신데 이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 어 이제 대학교 때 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에 어 복음을 여러 번 듣는데 어떻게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는 사람이 있을 수 있냐, 이런 말을 하고 저기 이제 남미에 있는 아마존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러 이제 다섯 명의 친구들과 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젊은 나이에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복음을 전하러 아마존으로 갔는데 이제 가자 가서 며칠이 안 돼서 이제 복음을 전하지도 못한 채 이제 아마존 사람들한테 죽임을 당하는 이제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어 뉴욕 그 타임지에서 이 사건을 이제 썼는데 뭐라고 썼냐면은 어 굉장한 낭비다, 이렇게 쓴 겁니다, 기사를. 그런데 그 기사를 본 이 짐 엘리엇 선교사님의 이제 와이프, 이제 엘리자베스 엘리엇이라는 그 선교사님이 와이프가 그 기사를 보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 내 남편의 죽음을 보고 낭비라 하지 마십시오. 내 남편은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어, 하나님의 뜻대로 간 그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복음의 길을 세상은 무시할지언정, 세상은 낭비라고 볼지언정, 근데 그게 진짜 승리의 길임을 어, 선교사님은 확신하고 계셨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확신과 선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어떠신가요? 구별된 자로서 각자의 삶을 잘 감당하고 계신가요? 세상과 같은 삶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구별된 삶, 하나님의 방법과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삶, 그러한 삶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길이 승리의 길이며 생명의 길이며 의의 길임을 늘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높여주실 것입니다.